식중독에 걸렸어요를 배워보겠습니다. 식중독, 먼저 음식을 먹다. 음식을 먹다. 왼손 그릇, 오른손 숟가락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먹다, 먹다, 먹다. 중독은 상한 음식을 먹었을 때 내가 그 음식에 대한 전염을 얘기합니다. 그 음식에서 생긴 바이러스에 대한 전염. 그래서 오른손 손목과 왼손 손목을 서로 두드려줍니다. 전염, 전염. 음식, 먹다, 전염. 식, 중독, 식, 중독. 걸리다는 왼손을 구부려주고 오른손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걸리다, 걸리다, 걸리다. 식 중독에 걸렸어요. 식 중독에 걸렸어요.